작업전 영상입니다. 잠깐만요. 지역이 수원 앵글러님의 두 번째 릴입니다. 수원 앵글러님의 두 번째 릴이고요. 이거는 핸들을 안 보내주셔가지고 에메랄다스 핸들로 테스트합니다. 일단은 뭐 약간의 서걱거림이 있고요. 릴링시 뻑뻑한 뭘 말씀하시는지 모르겠는데 뭐 아직은 그런 증상이 안 나타나요. 바다이기 때문에 고착 같은 게 있을 거예요. 바다 사용을 하셨으니까. 이전에 자가수리를 하셨다라고 하셨고요. 얘도 되게 뭐가 있을까요? 예. 림 상처는 여기는 없고요. 베일은 괜찮고요. 롤러는 잠깐만요. 롤러 체크할 때는 고무줄 이용하시는 게 제일 편해요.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소음이 있네요. 잘해서 좋은 결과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시작합니다.